다음 문제는 fx의 그래프가 지금은 원래 보통은 뭘로 주어졌어? 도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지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유도하는 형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fx라는 함수가 주어지고 그의 도함수를 구하라고 돼 있어. 그치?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돼? 이제 거꾸로 증가와 감소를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자를 수 있는 데가 a를 기준으로, 그치? 증가 감소가 바뀌고, 0을 기준으로 증가 감소 바뀌고, b를 기준으로 증가 감소, c를 기준으로 증가 감소가 된다는 얘기야. 얘는 감소니까 이때는 도함수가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거고, 이때는 도함수가 0보다 커야 되고, 이때는 도함수가 다시 0보다 작아야 되겠지. 이 사이에서는, 그치? 그리고 이쪽도 0보다 작아야 돼. 지금 보면은 어느 부분만 A와 0 사이와 B와 C 사이에서만 도함수가 0보다 커야 돼. 즉 함수값이 0보다 커야 된다고 얘들아. 맞아요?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에서는 뭘 가져야 돼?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 극소라고 하지. 극소다 보니까 f'a가 얼마여야 돼? 0. 얘도 극소다 보니까 f'b도 0. 얘는 극대라고 하다 보니까 f'c는 0인데 얘도 뭐라고 얘기해 우리는? 극대지. 하지만 꺾인 점이니까 얘는 미분 가능하다 안 하다? 그렇지, 얘는 미분 불가능한 거야. 자, 우선은 A하고 B하고 C에서 함수값이 0인 것들 다 보니까 우선 A, B, C에서는 전부 0이 되어 있네. 그치? 자, 그러면 A를 기준으로 왼쪽은 음수, 접선의 기울기, 즉 도함수의 함수값이 음수여야 되니까 1번 땡. 맞아요? 2번 되고 우선 3번 되고 4번 땡, 5번 되는 거네. 그치? 두 번째, A하고 0 사이에서는 양수여야 되잖아. 그치? 자, A하고 0 사이에서 양수, A하고 0 사이에서 양수, 우선 2번, 3번, 5번 됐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를 봐야 되는데 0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해야 돼. 0의 좌극한은 뭐여야 돼? 양수. 맞아요? 0의 좌극한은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양수. 0의 우극한은 음수가 되어야 돼. 즉 도함수로 따지면 뭘로 되어 있다? 불연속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연속인 그래프가 3번 땡. 맞아요? 그러면 0의 좌극한에서의 극한값이 양수고 음수가 되는 형태가 몇 번? 2번. 얘가 답이란 얘기야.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꺾인 점의 도함수는 지금처럼 뭐라고 표현될 수 있는 거야? 불연속인 함수처럼 표현될 수 있다는 얘기야, 얘들아. 이해갑니까?